아,
너 집에
야, 아, 아니야, 배달
잘 나오죠? 좀 신경 쓰여도 있었어.
멋지다.
다 먹어가지고 배달
예. 국민 하나 햄버거 줄 알았지?
그,
그거 그거 다음에 다음에 니, 니 좋은 거 사줄게 알았지? 니 오늘 니 오늘 내 따로 온나? 밥 사줄게. 알았지? 따로 없니? 약속?
언제?
어?
언제? 오늘?
오늘 어.
오늘 사준다는 거지, 엄마한테?
어.
아, 그래, 알겠어.
미나 네가 먹고 싶나?
아니?
아니가 아니.
궁금해서.
궁금해서. 어.
아유, 먹자고 맛있네.
아이고 다음에 사줄게.
나도?
다음에 어.
아, 괜찮아.
괜찮나 진짜로.
어.
그래 햄버거라도 사줄게.
아, 나 햄버거 괜찮아.
응.
나.
알았다.
너무 많이 데피면 뜨거워서 못 먹는다.
아이고. 국민 데리고 밥 사, 밥 사줄게.
도시락 사로 데폈다.
국민 알았지?
주세요.
네. 줄게요. 줄게, 줄게, 줄게.
어휴.
야, 오빠 사주는 거 아니가?
건강제로 된다.
오빠가 사준 거야.
어, 근데 이건 너무 뜨겁게 데피면 안 좋거든.
어르신 제가 유튜브 하다 보니까
그래서 김치만
음.
그런 어르신 고맙네 너무.
유튜브 잘하면 좋다.
내 유튜브보다 잘하지.
예.
근데 그 야구진 거는 찍지 마라.
예?
안 먹는다.
야구진 거 이런 거 찍지 마라.
야구신 게 뭔데요?
내가 안 먹는다.
아, 아 그거 절대 그 왜 그래?
화장실 여자들 그 화장실 그, 그
절대로 안 해요. 나쁜 짓.
그래 그런 거 하지 마라 그래.
나쁜 짓 안 해요.
어,
또 그러면 뭐,
누가 카메라 화장실 빼놓고 카메라 다 켜죠. 그거는.
다 간다.
예, 화장실 탈의실 수영장 빼놓고 다 카메라 다 켜.
또 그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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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서운해 죽겠네.
오빠 먹을래?
몰라. 이쁘다, 이거. 난
아이고 배고파서 이거 넘어가지.
나 이런 거 다 사왔어.
좀 기다리라, 수환이야, 기다리라.
어, 기다릴까? 알았다. 기다릴게 기다릴게.
나옹이 좀 기다려줘라.
알았다 알았다 기다려. 어. 국민이
엄마야, 나 찾아야
국민 알았지? 니 같이 가자 알았지?
이건 내 먹어 이거.
국민이 알았지? 니 같이 가자. 밥 사줄게.
오빠는?
근데 나는
니, 니 다음에 사줄게. 수, 수당 나오면 진짜 사줄게 사줄게 사줄게.
알았다, 알았다. 그 대신 쌤한테 알리면 안 된다.
안 알린다. 팔천 원짜리라도 사줄게.
어차피 어차피 전학생도 다 안다가.
모른다 모른다.
그러니까 아니.
넌 내가 입 다물면 모른다. 입 다물면 모른다.
형님 입 다물고 있어요.
어, 내 뭐 입 다물면 아무도 모른다. 계속 모른다.
나 진짜 입 싼 거 싫어한다.
어, 입, 입이 무거워가지고 알잖아.
엄마 바지 보여.
내가 입 다물면 전화센 모른다. 모른다.
미안하다.
아, 아 똑같아 보여.
<laughs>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또, 또,
국민 맞지? 형이 입 다물면 모르지?
좋아도, 좋아도 코카콜라 안 먹나?
안녕히 맞지? 모르지?
니, 니 강렬래 콜라 먹으면 되나?
내 돈으로 샀는데 뭐.
어.
그냥 열어놔. 열어놔 안 먹는데.
국민 알았지? 그 정도 하지 알았지?
그 정도.
응, 알았지? 같이 가 밥 사줄게 알았지?
음, 좋다.
알았지?
당장 먹어.
안 해준다.
구점동에서 일 호선 타면 된대 알았지? 집 갈 때.
아,
잠깐만.
알았지? 알았지, 동민아. 가지, 알았지? 음. 어르신 동민이 데리고 가긴 했어요. 동민이.
동민하고
예. 동민이하고 부전동에 그 식당 있거든요, 뷔페 팔천이백 원짜리.
아, 어, 메뉴.
와, 맛있다.
네, 거기서 고기 실컷 먹기로 했어. 동민 실컷 먹으러 알았지?
오빠, 아빠한테 할 말이 있는데.
어?
엄마가 다음에 가면 사산 가지 말래.
어?
사산.
아.
그때 이전이라서 먹질 않게 있었잖아.
응.
원래 가지 말라고 엄마가 그러네.
응.
누가
네.
니는, 니는 막 먹으라, 먹으라, 니는.
아무것도 성공 안 하고.
상관, 하지 마.
아니,
아이고, 동민이 알았다.
나는 동해선 바로 차 탄다.
아휴. 우리는 다음 주에 가면 되지.
응, 다음번에, 다음번, 다음 달에.
응.
몇 분 걸어가지고
다음 달에, 다음 달에. 부전동.
그 정도?
어, 부전동, 부전동에 뷔페 있다.
어, 순대국밥.
그거 가면 돼.
순대국밥?
무슨 뷔페?
어, 아니, 국밥.
아, 음식 뷔페인데 그거 가서 실컷 먹어. 음식 뷔페인데 실컷 먹으면 된다.
된장국밥.
배가 터지든 뭐든 뭐라 안 한다.
약간 경전철 바로 앞에.
또, 또 어딘지 알겠다. 대충 강령, 경정 뭐시기.
야, 경부선 뷔페 있다, 거기. 거기서 이십 분 타고 가면 자리도 널널하고.
어떤 뷔페인지 안 알려줘.
가방 무거워.
그 한식 있지, 그거 고기 있지, 고기 있고 야채도 있고 뭐 음료수는 없는데 그래도 괜찮아.
응, 응,
아, 음료수 한 가야지.
음료수 있는데 그건 잠깐만, 조금 비싼데 잠깐만.
응, 응.
그건 없는 자갈비 가든가.
아,
응, 진짜갈비 가면 되지, 바로.
어, 자갈비 가든가. 그러자.
응, 다음, 다음에 다음, 다음 주에
동해선 타면은 그 원동역 바로 앞에
어, 어.
응, 다음에
내리면 홈플러스 바로 있던데 동해선 내리면.
배 나오면 피자 먹으러 가요.
그, 그 배고프게 왜 그러노? 맞지?
너는 무한리필 가라, 무한리필.
예, 무한리필 가야 돼.
무한리필 가.
어르신하고 한번 밥 한번 먹어야
무한리필가 시커무야지.
예, 무한리필 가서 실컷 먹어. 없는 자갈비 좋잖아.
아이고, 수산정 미안합니다. 좀만 더 기다려봐요.
미나리 옆에 동해선 내리면 원동역 있더라고.
응, 근데 좀만 기다려.
홈플러스 바로 있더라고. 홈플러스.
어.
나 걸어갔어. 십 분 걸어갔어. 십 분. 여기서 내려가고 신호등 건너대 여기서 내려가고 홈플러스 바로 있더라고.
가면 사진이야. 아, 근데 그,
오빠는
어?
가까워서 정수기하고
나 동해남부터.
으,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는
동민아, 거기서 조금만 더 보면 재송역 알지?
음,
재송역 거기가 미나 동네, 거기 미나 동네, 거기, 거기 광역은 바로 나온다. 뭐 재송역에서 내려가서 한다.
나는 바로 정면인데
아, 광역, 광역은 광역 이동, 이동, 삼동 바로 나온다.
내가 더
동해선 내리면 가깝던데 동해선 내리면.
아이, 안 오노, 안 오노, 안 오노.
미나는 동에서 가면 안 된다. 어, 어, 버스 타고 가라, 버스 타고 가면
나는 동해선 재송역 그다음 난 동해선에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듣는다.
다행이다, 안 올까요?
운동을 많이 해서.
니 거제동이다, 맞지?
뭘까봐?
어.
그러니까.
나는 운동하는 걸 좋아해.
이려나
저기 어디냐면 동 재송에서 시내인데 쪽 운동하는 있어.
나 오늘 안 나? 아직도 안 왔지?
이제
미나집은 동해 남부선에서 멀어.
진짜
미나라고 하지 마. 누나라고 불러.
어.
야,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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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나한테 씨, 누나.
나 스물다섯, 나는 스물다섯 살이거든.
응.
동민이가 몇 살이라고?
서른네 살이래.
서른셋.
서른셋이래.
음,
나는 오빠라고 부르고 동민 오빠는 나한테 누나라고 불러.
음.
<laughs> 그래.
아닌가?
아니지, 니가, 니가 미나잖아. 그러니까 동민이가 나이가 많으니까 니, 니, 니한테 오빠네.
응.
맞지? 그러면은 동민이가 미나라고 불러야지. 야, 니 서른네 아이가 되잖아.
서른셋.
서른셋인데 왜 서른넷이라고 하노?
동네가 한 살 차이 나서 난
오빠 나왔어.
맞나? 일로와. 아이고. 에?
이거 옛날 이것도 먹었어.
크로빵이가. 크로빵이야. 어.
국민 잘 먹게.
자,
어.
오빠 새우 덮밥 먹을래?
자, 그거
나 어.
자, 자, 자. 오늘 좋은 거 나와라.
어, 어, 어.
빵이야.
자, 비나이다, 비나이다.
어, 싸.
비나이다, 좋은 거 나오시기나, 좋은 거 나오시기나.
나이다. 근데 미나집 오 다시 일 타더라. 오 다시 일.
오, 오셨습니까?
깜짝이야.
자리 안 없어?
자리 없는.
자기 어디 있는데?
어, 매장 또.
아,
자리 없네. 자, 비나이다, 비나이다.
어, 민지 왔네? 민지도 왔네. 아, 민지도 여기서 왔네.
비나이다. 좋은 거 나오시기나.
조건 나오시.
자, 귀엽다. 홍창기 나와라, 홍창기.
잘 먹겠습니다.
홍창기.
피자를 먹어야 돼서.
피자는 나중에 먹어라. 선생님 나눠주실 때.
음, 음.
네. 오늘 무슨 나? 오늘 무슨 나? 안 볼 거야.
그냥 연예인 하나 봤으면 좋겠다.
어! 이 형이 하필 왜 연예인 전화로 와?
알았어.
오빠 안 먹어.
응?
기다리고 있어.
음.
먹을
좀 기다려, 기다려. 음.
케이에프씨 봐봐, 뭐 나오, 뭐 나온지 봐봐.
어.
이거를 봐야 된다. 먼저 사람들 빵, 먹, 빵을 먹는 게 아니라 이거부터 먹는 거야.
음.
요즘 세상에. 그래.
민지가 왜 금방 먹는데?
이거 동해선 이거 시험 맞춰야 된다.
아, 밥 먹 좀 먹자.
저
야, 야, 밥 먹고 찍자, 빨리.
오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laughs> You get out, out. You get out, out. 자, 뜯어봐봐.
아, 좋네.
뜯어봐봐.
어, 잠깐만 갔다 돌아올 수 있다.
어디 가노?
집에.
집에
자, 다시 온다.
다시 오늘 알았다.
빨리 온나.
빨리 오늘 알았대.
어.
없어지면 내가 뭐란디.
이게 선이 형이 도미 뭐라는 거야. 뭔데? 뭔데? 음, 얘 금손이다. 얘 금손이다. 아, 이 정도 집에 안 먹어. 뭐지? 연신 아이고 맞죠?
와, 진성. 이야, 하나 이겼어, 하나 이겼어. 와, 따라. 오, 한번 맛있게 먹어라. 저 두머머리 해주니까 재원이가 두머머리 해주니까
근데 머리 왜 잘랐어?
너무 길었어. 음.
나, 나 준영이 머리 기를 때 예뻤는데. 응. 왠지 뭐랄까 배우 중에 그 뭐라 해야 되지? 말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뭐랄까 약간 장동건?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차가.
아니 장 장동현이랑 약간 비슷해 보여.
야, 깜짝이야.
배우. 어.
음,
음, 좋네.
아, 블라우스 내 거랑 비슷하게 생겼다.
음. 금요일날 좋네. 음.
아니 아니 아니. 이거 그게 없어.
어.
저만 뭐 먹습니까 왜?
누가 웃겨봐.
아니 주문 예전
음.
응. 야, 나, 나는 니만 보면 웃긴다. 그냥
아차.
어쩔 때는 마우스 때리고, 어쩔 때는 또, 또 지갑 꺼내다 쓰면 돈 나고, 어쩔 때는 또 <laughs> 다른 거 하다가 온다고.
아이고, 참 그렇네. 아이고, 그렇네.
잘 뜯어. 잡으나. 어디 할까?
어,
너가 잡나?
예,
아, 내 시간이 시원하구만. 자, 또
엄마 사니까 참 뭐야?
음,
응.
칠월 십사일 사람 너무 많을 거다. 기대라. 응? 기대라. 사람 더 많을 거다.
아침도 꿀 먹고 점심도 꿀 먹고.
형님 내가 카메라 켜고 안 된다 했지? 카메라 켜고 간디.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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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먹어야.
대신 여전히 얘기야.
아, 그런 거 안 한다. 여행 얘기만 할게.
응. 연예인 얘기하는 거 제일 싫어한다.
아, 아, 여행 얘기만 할게. 아, 약속. 여행 얘기만 할게. 내가 좋은 여행 얘기 다 해줄게.
수환이야, 상담 좀 하고 가. 김밥 이거 좀 드시고. 나와. 야, 야, 응. 잡아 잡아 뜯냐? 잡아 뜯어.
음,
잡아 뜯어 완전히. 야 그냥 홀로 잡아 뜯어버려 막 전부 다.
우리 밥을 먹고.
왔다.
소환이 없다.
어.
나도 나중에 참외 한 잔만 줘봐.
참외? 어, 먹어도 된다. 어.
한 잔만 먹고 줘봐.
하나만
하나만 조줘봐.
먹고 싶어.
<laughs> 조지라.
먹고 싶나?
음.
난 니 참외 관심 못 사는 줄 알았는데.
아니, 한 잔만 먹고 싶어서.
하나 먹고 싶어서.
아니, 수환이 형, 나홍이하고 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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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화하면 그거 얘 뭐 먹고 있더라. 잘 먹더라 얘 또 머리.
네.
오늘 세 시쯤에 마치겠다.
민재 오빠 못나서 미안하다. 오빠 공부 못하는 거.
사람마다 다 다른 걸 다른 걸 어떡하노? 그 선생님한테 미안해. 그 선생님.
아, 씨.
응.
아, 아, 싫어.
공부 못하는 거 갖고 쌤이 뭐라 안 한다. 뭐 다 어른도 그렇고 다 잘나야지 못하든 사람이 그래.
아, 싫어. 아, 싫어. 싫어. 아.
어허허허허. 오셨다. 그분이 오셨다.
응.
남자를 몰라는 그래.
음.
왜 나온나?
어, 잘 먹간다.
정학생이 또 있잖아. 하라고 일 년에 두 번이라고.
아유.
음.
그럴 때 자기 물건을 여기저기 다 넣으래 쌤이.
음.
잊지 말고 다 넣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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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음, 그거 잘 먹네.
아, 아, 왜? 아, 아, 화장실, 화장실.
음, 잘 먹네. 음. 그거 잘 먹네. 피자 좋아하네.
그렇게 좋아하네.
피자 안 먹은 지 오래됐는데.
음.
아, 다음에 서울 올라가가지고 내 혼자 피자 시켜 먹어야 되겠다. 이제 거의 엄마 아빠 뭐라 안 하겠지, 맞지? 음.
왜? 어, 어, 맡기고 가야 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뭐라 안 하겠지? 말고, 아, 지금 오늘, 오늘 말고, 아, 허락 맡고,
너무 어, 맡기고 가야 돼. 안 맡기고 가면 혼난디. 어, 가야 돼. 안 맡으면 쌤 혼난디.
허락, 허락 맡고 가야 돼. 엄마 아빠 이상하게 혼자, 혼자 가는 건데 안 보내줄 거야.
음,
화장이 뭐 하잖아.
가정, 가정은 왜 안 오는지 모르겠다.
오늘, 오늘 쌤이 온다 했다 이거.
어, 응.
맞지? 어저께 말했다 이거. 근데 또 와 안 오노?
난 온다 여행 왔었는데 안 오네.
다 없나?
그또 씨 뻥친 거 아이가.
음, 잘 먹간다.
근데 근데 하정이 먹으면 또 종민이가 또 좋아하더라.
뭐라고?
뭐,
동민이, 동민이, 동민이가 그 사장님 뭐 껌딱지다.
음.
둘이 사귄다고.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야.
아, 아.
오빠 말은 동민이가 오면 하정이보다 주주주주주주주 얘기를 하잖아.
아.
그럼 오해가 생기겠다.
그렇지. 애가 생길 수밖에 없어. 근데 맨날 하는 얘기가 버스 얘기, 그 다음에 교회 이야기, <laughs> 그 다음에 저번에 나홍이한테 교회 얘기하다 나홍이 또 한번 한번 해가
아, 이것도 먹어.
이 형도 사, 이 형도 오늘 먹었어.
뭐 피자 먹을 수 있어요?
어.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너 배가 배가 몇 개고 배가 몇 개고.
대단하다. 왜?
뭐 왔다.
대단하다.
음.
난 어르신이 두 개 먹어야지. 두 개 먹어야 돼.
뭐 서울에서도 많이 먹었는데.
버스 때문에 아니야?
음.
아,
동민이가 좋아서.
누가?
동민이가.
아,
아, 그래?
음.
와, 딱 김동민 아까 그, 그 빵에다가 햄버거에다가 막 오만 때만 갖다 나가 하니까 <laughs> 민지가 나가 하니까 안 들어온다. 집에 갔다. 언제 오겠노? 막 아, 동민이
음.
천천히 먹어. 잘 가.
음.
아, 또
오늘 영화 재밌는 거 봤습니다.
응?
아니, 영화 보면 붙으면 안 되는데.
아, 무서운 거 안 볼 거야 오늘.
아, 나 쌤도 얘기해. 나 정한쌤도 얘기 좀 해.
왜?
무슨 영화 따로 있네.
왜?
조금 나 붙으면 붙대 많이 있어서.
아,
그래서 나 밖에 있어.
근데 쌤이 더 오래 하실 것 같은데.
쟤 못 봐. 그럼 뭐 사실 뭐 통화해봐야 되는데. 얘기해봐야 돼.
쌤이 너무 막 저런 무서운 거 안 볼 것 같은데.
오늘 금요일이지.
아, 금요일, 금요일.
음. 금요일, 금요일.
아니, 쉬는 날.
어, 청소 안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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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청소.
어, 오늘 나옹이 청소다 이거.
아, 청소하는 줄 알겠는데 너무 거리니까 집에가. 아, 근데 엄마한테 얘기 좀 하고 있더라.
쌤, 쌤, 쌤 식사하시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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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나중에, 어, 먹고 나중에.
쌤 식사하시죠? 자꾸 방에 쌤 그 승진했네, 정한쌤. 알지?
아, 일단 얘기 좀 해. 아, 나는 나중에 얘기 좀 해.
그래, 니 무서운 거 못 보면 못 본다 말해. 응?
음.
응. 그래, 쌤도.
얘기해. 또 보면 되겠다.
음.
그거 나중에?
근데,
어?
그건 나중에.
아니, 근데 나 소리 어떻게 해서 못가.
아야.
음, 맞아.
아, 뒤에 앉아 있으면 되지.
뒤에?
어.
근데 쌤 들어놓고 앉아야
어차피 좀 나가시잖아. 영화 보는
그렇지. 그래서 정한쌤은,
그러니까 저기 앉아 있잖아.
어디야?
저기, 뒷자리 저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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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앉아있잖아.
그래서 알았지.
응.
응.
쌤 저거 안 맞, 안
정도, 어.
볼 때, 왜냐면 영화 볼 때는 괜찮아.
어, 괜찮아.
수업할 때는 그렇게 배달이 안 돼도 돼.
어.
그래, 괜찮아.
어차피 영화 틀고 나가지고.
근데 원래 강화쌤 왔다리 갔다리 다 하시는 분이야. 우리 방 중에서.
음.
맞죠, 진짜. 왔다가 또, 또 사무실 갔다가 또 교, 교무실에 강의실 갔다가 왔다리 갔다 와, 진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너무 크잖아요.
아, 괜찮아요.
음, 맛있네. 음. 빨리 오월달 됐으면 좋겠네. 오월달 돼야지.
승원이 오빠 한 개 더 먹어요, 밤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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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배가 고파.
음.
먹어도 돼?
어. 오빠는 이거 샌드위치 있으니까. 그, 그 넉넉히 사갈비 가줄게. 이건 뭐.
응.
작은 거 원하지 않으니까. 뭐, 아이, 뭐 할 수 없네. 넉넉히 사갈비 가져야지. 뭐 비싼 게. 가줄게.
내가 오빠가 뺏어 먹으면 아니야?
아니, 괜찮지.
근데 주한이 형, 오빠, 엄마 다 먹는다면서.
어. 그 정도 각오하고 가라.
아니다. 그냥 햄버거 먹자.
햄버거 먹을까? 알았다.
나 주한이 형 엄마한테 혼나게 해야지. 난 이거는, 이거는 도저히 안 돼.
응. 아닌 거 아닌 거 같나?
어.
음.
그, 그 수영역 쪽에 보면 맥도날드 있거든.
어.
맥도날드 가자.
그 세트 메뉴 시키. 세트 메뉴 되겠지.
응, 응, 그래가 나 아이스크림도 먹는 거 알지?
음. 괜찮다. 그 정도는.
우리 같이 갔다 와.
음. 그 정도는 괜찮겠지. 그거 가지고 뭐라 안 하겠지.
민지 뭐 봐, 민지 안 가면 돼.
그렇지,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아니, 햄버거.
민지 안 가도 돼?
아, 그, 엄마가 혼내, 혼낼 것 같아서 민지한테 <laughs> 물어보는 거야.
나 예쁘다고 있잖아. 나 나오고 오빠
뭐 누군가 이름 바친다.
아니라 바친다.
별로
음.
그거는 형이 사준다 했기 때문에.
아유, 동선이 형 참 신경 쓴다.
어 정말?
근데 이거는 선이 형이 그 사준다 했기 때문에 뭘 안 하지.
뭐라 안 하겠지.
내가 사달라고 한 것도 아니잖아.
음.
맞아야
사달랬으면 뭘 하겠지. 쌤이 왜 또 사달랬나? 아무튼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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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는데 뭘 안 해.
음.
근데
주스 맛있어?
너무 같은 것 같았어.
어. 응.
응? 밥 먹어. 이것도 빵
나만 안 먹어요.
아, 야, 씨.
진짜 먹고 먹어 좋네.
너무 계란 후라이 할 줄 모르지.
왜요?
계란 후라이.
응, 계란 후라이.
어, 못해.
오빠는 할 줄 안 모르지.
그냥 그래.
나도 하지 않는데 나는
자, 자, 여기다가 계란 후라이팬에 식용유 뿌리고, 그 다음에 계란 툭툭 두 개를 깨고, 그 다음에 소금을 조금 뿌려가지고,
어, 응, 응,
음.
이게 짜가짜가짜가 지글지글 소리 나잖아. 그러면,
어.
응,
어, 어, 야, 야, 아, 아.
그러면, 그러면은 이
응,
다 먹었네.
계란을, 계란을 뒤집어 줘야 돼.
아.
응,
동그랗게 되려면 계란 뒤집어 줘야겠다.
응,
나옹이 그거, 그거 못 먹는다 했지, 노란자.
어.
음, 그게 아니야. 아니.
어, 너무
이렇게 나보고 얘기해 좀 딴 데 보고 얘기하지 마.
음, 음, 음.
오빠 눈을 봐야지. 오빠 눈을 보고 여기 저기 좀 저기 보고 얘기하면 오빠가 오빠가 안 보이잖아.
그렇게 하네. 난 다 그래.
응, 그러니까 네가 아 그러면 노란자 빼버리면 안 되는데 야 그러면
어.
그런 노래 이렇게 우리가 노란자를 하고 오는 거야 지금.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거 뭐 배가 안 차네.
뭐,
노른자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줄까?
응, 뭐야?
아니 뭐 많이 먹었네.
노른자를 처음에는 계란을 깨트리잖아?
응, 응,
처음에는 노른, 처음에 계란을 이렇게 딱.
응, 어.